안녕하세요, 코인토피아입니다. 오랜만에 방송을 하네요. Crypto winter는 다들 잘 견디셨나요? 일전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일 날 비트코인 예측한 차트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. 현재 차트하고 비교해서 보시겠습니다. 자, 왼쪽이 작년 유월 비트코인이 급락이 나올 때 이 윗구간은 비트코인 비관론자들이 버블이었다, 거품이 심하다 라고 했던 구간, 그리고 향후 이렇게 공포 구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죠. 오른쪽 현재 차트하고 비교해서 보실게요. 어떻나요? 비트코인이 급락이 나와서 제가 예측한 그대로 상황이 흘러가고 있죠. 급락 나오고 튕기고 급락 나오고 깊이 빠졌다가 현재 지지선으로 들어오는 모양새. 자, 이 정도 되겠네요. 이 정도. 이 정도 삼천칠백만 원이니까 이 정도 선 되겠죠. 향후 비트코인을 예측을 해보자면 현재 이 구간이죠. 삼천칠백만 원이니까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튕겨서 장기적인 지지선 안으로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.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 박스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 안으로 지금 들어오려는 모습이 보여요. 그래서 오늘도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가량 빠지고 있어도 걱정이 없는 겁니다. 왜? 우상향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현재 보여지고 있고 앞으로 그렇게 갈 테니까요. 그리고 우리 코인하는 사람들을 지긋지긋하게 괴롭혔던 금리 인상도 막바지죠. 대외적으로 변수가, 리스크가, 불확실성이 점점 해소되는 상황입니다. 자, 나가서 업비트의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볼게요. 작년 십이월에 이천만 원대까지 빠져서 현재 거의 두 배가량 올랐죠, 비트코인이. 그래서 불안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갈 길이 멀다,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 영 점 칠 퍼센트가 빠져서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괜찮아요. 주봉을 보면 장대 양봉 나오고 열십자 하나 나오고 이번 주도 열십자로 기간 조정을 거치는 모양새입니다. 한 달 월봉을 보면 노란선 있죠? 이 노란선까지는 사천이백만 원 선까지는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어요. 그 이후에는 이 노란선을 지지 삼아서 한 번 더 양봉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고요. 그래서 장기적으로, 장기적으로 빠지는 모양새가 아닙니다. 보조지표들도 다 살아나고 있죠. 월봉으로. 예측하건대 주봉 열십자로 끝나고 밑에 이평선들이 다 따라오면 한 번 더 뽑아주는 그런 시나리오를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crypto winter는 이미 끝났고 공포 구간 암흑기도 끝났다.
향후에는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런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우상향한다면 알트코인도 당연히 따라가겠죠. 최근 비트코인의 흐름이 미국 은행들이 파산하고 안정자산으로 인정을 받아가고 있죠. 금리 인상이라는 거시경제 흐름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받아가고 있는 이 추세로 코인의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합니다. 작년부터 코인 하셨던 분들 일 년 동안 잘 버티셨고 앞으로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 찍으면서 기존에 올렸던 영상과 현재 차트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전반적인 코인 흐름과 뭐 개별 종목 한번 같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